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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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래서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제 저번에 강 풀빌라 부산에 갔다 온 이후로 오랜만에 중학교 친구들이랑 여행을 가려고 하거든요. 강화도 쪽에 있는 하, 이름 까먹었다. 여길 갑니다. 무슨 몰라. 아무튼 어쨌든 이름이 있어. 저는 이제 가서 브이로그 조용! 가서 브이로그도 채, 찍어야 되고 방송도 해야 돼가지고 챙길 게 좀 많아요. 그래서 뭘 챙기는지 일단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미리 좀 싸놨거든요. 여기 제 화장품들이랑 여기가 수영복, 그리고 이게 제가 쓰는 샴푸랑 린스예요. 비어드라세나라고 옛날부터 쓰던 건데 괜찮아. 향이 되게 좋아. 샴푸랑 여기 챙겨서 이 전용 파우치도 같이 주시더라고요. 광고 아님. 진짜 좋아서 쓰는 거예요. 근데 존나 비싸. 존나 비싸요 진짜. 샴푸 하나에 십만 원인가? 용량 큰 게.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제가 입고 갈 옷들. 이제 여기다가 노트북. 이번에 시청자분께 선물로 받은 제 노트북, 마우스, 방송용 장비들 좀 챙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네, 아침에 만나요. 언제 났어? 진짜 여행이 아니야, 일이야 일. 이건 진짜 일이야 일. 지금 이제 친구들 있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고데기가 캐리어 안에 있어가지고 다 같이 이제 운전해주는 친구 집에 모여서 출발할 건데 몇 년, 아니 몇 년 만은 아니고 다 같이 보는 건 일 년 만이고 두 명 정도는 제가 안 본 지 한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다 하시면 이만 오천오백 원 정도고요.
네.
영수증 드릴까요?
아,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네, 모든 걸 던져.
마실 거 하나 사요.
아, 나도 아메리카노 사야겠어. 너무 달아. 애들 것도 살까 그냥 지금?
뭐 마실 거야 뭐?
너무 그지 같은데.
카메라 렌즈 바꿀까 봐.
왜?
줌 렌즈 바꿀까 봐.
나, 나 줌 렌즈가 나은 것 같은데. 너 거 맞나? 맞는 것 같아. 이거 한번 지혜 이거 여쭤봐.
친구 한 명 더 오면 장 보고 출발할 겁니다. 이 말만 한 다섯 번 한 것 같아, 카메라 앞에서. 차가 안 막혀가지고 너무 일찍 도착한 거예요. 그래서 일단 카페에 왔습니다. 만져달라고 온 거 아니었어, 너? 일로 와봐. 귀엽다. 너 진짜 귀엽다. 지금 지금 친구들이랑 카페 왔어요. <gasps> 어머, 어떻게 이렇게 순해? 그래서 아! 그래, 막 찍어줘. 나 그냥 막 누르면 돼.
인물 사진 아니면 그냥 사진?
그냥 사진.
아,
저 이쪽이 있어가지고 혹시 이쪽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가시면 안 돼요.
알았어, 알았어. 야, 을이 거의 자세가 장군감인데?
되지 않았을까 이제?
이쪽 봐봐. 어, 지금 예쁘다. 예뻐요. 아예 눈 저쪽으로 해봐봐. 어, 지금 예뻐. 여기 한번 봐주세요. 나 니 키, 키 거의 백팔십, 백팔십오지.
그.
야, 거의 돌잔치 그거.
응.
허전해.
아, 아, 뭐라, 빨리 빨리 빨리. 뭐 안 하고 뭐해, 안 하고.
갈게요. 너무 예뻐. 야, 진짜 예쁜데? 그러니까. 야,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예뻐. Wow. Wow. Unbelievable. Unbelievable.
너무 대충 준비는 다 했는데 제가 머리까지 세팅하기엔 너무 귀찮고 어차피 물 들어갈 거라 오늘은 머리를 올려서 이렇게 핀만 착 꽂을 거라 일단 고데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앞머리가 너무 날라댕겨. 여기 머리가 왜 이렇게 없지? 오늘은 앞머리를 조금 많이 내려야 될 것 같아요. 괜찮으세요? 카메라를 너무 막 다뤄서 언제 카메라가 언제 어떻게 망가질지 몰라. Let's go. 갈아입으러 갔다 올게요. 비키니로 만나요. 네. 잠깐 노래 혹시 꺼도 돼요?
어. 어딨어? 나 꺼줄게.
아, 아, 아리가또. 이 검정색 반짝이. 검정색 반짝이. 아, 파란색 입을까? 하늘색?
골라줄게.
아, 남색도 있어. 첫 번째로 먼저 이 제일 무난한 친구를 입어보겠습니다.
어. 최근에 살이 쪄서. 어차피 그런 건 오래 안 가.
야, 엉덩이 좀만 더 뒤로 빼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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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요. 나 이거
좋아. 야, 근데 몸을 살짝 이쪽으로 조금만 더 틀어봐. 어, 좋아, 좋아.
어, 좋아요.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존나 예뻐, 존나 예뻐.
나야?
기다려보세요.
응. 너네 뭐 그러, 입고 갈 거 챙겨왔어? 어.
어, 좋아, 좋아.
오!
야, 미쳤어, 미쳤어.
됐어. 충분해.
와, 지렸다.
감사합니다. 다들 감사합니다.
아, 지렸다. 스발.
오! 첫 번째 비키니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두 번째로 갈아입었습니다. 약간 좀 오늘은 머리도 묶어 올렸고 큐티 큐티함을 강조하려고. 어때요? 핑크색 처음이야 나. 아니 비키니가 좀 이상하게 생겼어. 이게 진짜 뭔가 부리부리 대마왕 얼굴 마냥 짝 비키니랄까? 내가 잘못 입었나? 잘못 입었을 리가 없잖아. 그냥 이렇게 딱 입는 게 끝인데. 그래도 만, 마음에는 들어, 색깔이나 이런 게.
제 조명은 통반인 친구.
아니 친구의 비즈니스. 아니 친구의 비즈니스가 찍히고 있어요.
아, 아 가서 들었어.
아까 아까 노래 신나더라 야.
너무 대놓고 얘기했나?
이제 그러세요 그럼. 이제 밥 먹을 준비를 하러 갑니다.
김치찌개 먹을 거야, 바로?